맞을 때 엉덩이에 오징어를 넣으면은 안 아프다는 말이 있었어요.
빡 맞는 순간 와 씨! 진짜.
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
오늘을 얘기할 게 이제 비 오는 날 피 터지게 맞은 썰. 저랑 이제 빠쿠랑 중학교, 고등학교 동기인데 많이 맞았어요.
네. 사실 그때는 근데 어 그렇지.
당연하다고 느꼈죠.
그때는 그렇게 진짜 엄청 맞는 게 그냥 어
그냥 일상?
야구 배트 등으로 선수들을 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
엄마한테 말하고 맞았어 아니면 이러면은 어떻게 끈기도 없이 그렇게 해서 뭐 야구 너가 할 수 있겠어?
아, 맞아 맞아. 그때는
막 이런.
저 그래도 야구를 하면서 부모님한테 맞았다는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
음
그래서 항상 맞고 집에 들어간 날은 옷을 입고 샤워실에 들어가서 어 부모님 안 보여드리려고 허벅지 피멍이 다 들었는데,
걱정 안 시키려고.
Yasinyadeok.
우리가 그때 중학교 때 갑자기 도망갔죠.
아니 그때 도망간 이유가 있었어.
왜 도망갔지?
우리가 중학교 때 저희 학년 멤버가 진짜 좋았거든요. 거의 막 누구나 다 이 멤버로는 우승 못하면은 진짜 너무 너네는 미친 거다 이런 최고의 멤- 최강의 멤버.
음 맞아 맞아. 최, 최강의 멤버였어요. 음 맞아 맞아.
세, 여, 아홉 명이 다 각자 포지션에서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또 훈련도 태국까지 가가지고 진짜 겁나 열심히 했잖아요.
그치 그치 그치.
갔다 왔는데 우리가 소체에서 기억나요? 그, 그 소체 우승 무조건 한다고 그거 하면은 뭐 천사백만 아, 돈 나오고.
소년체전. 아, 구리 인창중학교 때 지, 저
그치. 졸라 아깝게 졌지. 그게 져서 진짜 감독님 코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눈빛이나 우리에 대한 <laughs> 어 우리에 대한 모든 꿈과 희망이 다 없어졌죠.
운동을 운동을 너무 빡세게 했죠. 아 맞아.
그래서 우리가 막 맨날 학교 가면은 막 선생님들 코치님 감독님 눈빛이 저 패배자들 약간 이런 느낌.
아 생각난다. 음
그래서 우리 가자.
도망가자. 친구들이 단합이 잘 됐어요. 도망가자 해갖고 그래 가자 이래갖고 도망을 갔다가 저희가 하루 만에 들어왔죠.
개웃겨.
Yasinyadeok.
이 친구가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. 맞을 때 엉덩이에 오징어를 넣으면은 안 아프다는 말이 있었어요. 도망갔다 와갖고 맞아야 되는 거야. 도망갔다 왔으니까.
그때 인사 뭐 넣었어?
저 안 넣었어요. 나 삼각판, 삼각 팬티 입었어.
아무도 안 넣었어? 와.
그래갖고 코치님이 이랬어.
너 아무도 안- 아 맞아 기억난다.
야, 넌 맷집 좋냐?
<laughs> 야 너는 깡다가 왜 이렇게 좋냐?
이래갖고 어, 넌 깡다구 왜 이렇게 좋냐? 왜냐면 그때 당시에 코치님이 엉덩이에 넣을 거 다 넣고 오라 그랬거든.
맞아 맞아. 인강이란 친구는 그 엄마 엄마가 수건
그게 아 슬라이딩, 저희 이제 팬티라고 슬라이딩 전용 팬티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수건을 박음질 해갖고 그거를 이제 대주시고 저희는 이제 갔는데 넣을 게 없는 거지.
아, 박음재 어머니가 해주셨지. 아,
근데 이 친구가 오징어가 생각이 난 거야.
아 내가 그때 사연이 있어. 솔직히 나는 두 가지를 고민했거든. 마취를 맞자. 그러니까 성형외과 성형외과를 와서 마취 주사를 맞자.
아 마치 이제 <laughs>
이게 첫 번째 아니었고 두 번째 아니 티 안 나게 뭘 넣자였어. 근데 오징어는 이제 살결 같으니까 티 안 날 것 같아서
예. 오징어를 못 사서 결국에는 뭘 샀냐?
학교 매점을 가니까 아주 오징어 있어요, 오징어 없대. 그래서 그러면은 뭐 있어요? 그러니까 오다리가 있대.
쇼다리죠, 쇼다리.
<laughs> 쇼다리.
지금도 있어. 지금 씨유 가면은 쇼다리 지금도 있는데 쇼다리를 한 여섯 개인가를 사갖고 왼쪽 허벅지, 오른쪽 허벅지 쇼다리를 넣은 거야.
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엎드려 했잖아. 딱 하고 빡 맞는 순간 와 씨!
첫 방 딱 맞는데
진짜 아, 아 뒤진 줄 알았다니까 진짜.
<laughs> 너무 아파.
너무 아픈 거야. 와, 그걸 계속 맞는데 진짜 나 세상에서 그렇게 충격이 직방으로 오는 거는 와, 그때 우리가 열 방인가 아마 막
이 친구가 열 방을 맞고 나서 그 쇼다리를 뺐는데 나 전자레인지에다 데운 줄 알았어요. 다 익었어.
맞아 맞아 맞아.
쇼다리가 익어갖고 우리 그거 뜯어 먹었어, 맞고 나서.
아,
<laughs> 저도 이제 도마를 가서 맞아야 되잖아요. 맞는데 이제 그 코치님께서 엉덩이 넣고 싶은 거 다 넣고 와 이랬는데 내가 그날 삼각반스를 입고 와서 또 트라이 흰 색깔 짝 붙는 거. 근데 넣을 게 없는 거야. 애들이 다 가져가갖고. 그래가지고 아씨 그냥 맞아야겠다, 큰일 났다 이래가지고 맞았는데 첫, 처음 딱 맞는 순간 코치님이 그랬어. 너 맷집 세냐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
기억나 기억나. 아무것도 안 넣었잖아.
아무것도 안 해.
진짜 삼각 팬티 짝!
삼각반스, 삼각펜스 짝! 짝!
짝!
아! 제가 맷집이 없어요. 저, 전 맷집이 없어요. 맷집 세세요?
난 안 세지.
<laughs> 엄살이 우리 진짜 많은데.
<laughs> 우리 엄살 트리오 세, 내야수 트리오 세 명 있잖아.
<laughs> 김진표, 너, 나.
김진표, 박진영, 임치영.
그러니까 한 대 딱 맞고 이제 쓰러졌죠, 저는. 근데 코치님이 너는 뭐 믿고 아무것도 안 넣냐 그래갖고 아 그냥 잘못한 거를 뭐 맞으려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진짜 살살 때렸어. 한 대 딱 때리고 난 살살 때렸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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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때 약간 살짝 그 황밀론이가 말했던 그 지-, 약간 지렸거든요. 솔직히 조금 진짜 아팠지.
아, 너무 아팠어. 그 나이에 우리가 진짜 아... 잠깐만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잊지 마세요. 눌러주세요.